안녕하십니까, TNL입니다. 7월 12일 단기 관심 종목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종목들은 재료 소멸 또는 기준점 이탈 시 관종 삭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목 에이스토리입니다. 에이스토리는 이제 드라마를 제작하고 그 드라마 지적재산권 IP 사업을 메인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 이제 킹덤, 그리고 이제 뭐 첫사랑은 처음이라서 이런 드라마들 관련이 있었고, 저는 요 부분에 지금 주목을 하는 게 괜찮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그 주지훈하고 전지현이 주연으로 나오는 그 지리산 지금 제작 중에 있고, 자리가 아마 제가 지금 이 줄이 예전에 그어놓은 걸 거예요. 요 캔들 아마 보고 이 모습을 보고 요 자리를 이제 중요한 자리로 그어놨는데, 그 자리까지 이제 위협을 몇 번 해줬지만 그 자리를 깨지 않고 계속 돌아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제 오늘의 캔들을 기준으로 짧게는 33,000원, 길게는 31,500원을 눌림목으로 접근을 해보면 스윙으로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표가는 4만원까지라기보다는 일단 이 장기 이평, 일단 얘부터 넘어야 되죠. 얘부터. 목표가는 스윙으로 일단 120선 또는 여기 전고점 요 부근 어디냐, 요 부근의 전고점 37,000원 또는 120선인 한 38,000원 부근을 목표가로 한번 세워보면은 괜찮을 듯 합니다. 자, 두 번째 코퍼스코리아. 코퍼스코리아 이거 뭐 그 아마존 OTT 관련해가지고 아마존이 한국에 진출 상륙한다고 하면서 관련주로 나왔던 건데, 이거는 재료도 재료지만 그냥 차트상 관심 종목입니다. 차트상 관심 종목. 최근 추세가 상당히 좋고, 요거가 이제 음봉으로 한번 눌릴 때 잡아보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봉으로 일단 접근을 해보면은 3,600원까지, 3,700원. 첫 번째는 한 3,650원을 1차 매수 밴드 눌림으로 잡아보고, 그 다음에 양음, 양으로 한번 튀어주는지 그런 시나리오로 한번 접근해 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되네요. 만약 2차 매수 밴드까지 본다면 3,500원, 3,500원까지 2차 매수밴드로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에스씨디. 최근에 이제 에스씨디, 파세코 계속 그 뉴스 시황 관종 영상에서 무더위 이제 곧 찾아오니까 이런 창문형 에어컨 관련주들 한번 보자, 추적해보자 했는데, 오늘 파세코 뭐 짧은 슈팅 그래도 나와줬고, 에스씨디든 파세코든 아직 추세를 이제 돌렸다, 아직 종착지는 여기가 아니다 라고 생각돼서 이 종목 가져왔습니다. 예전에 한번 정리했었던 종목이에요. 뭐 하는지 보면 이제 냉매밸브 관련주입니다, 원래는. 근데 이제 그게 콜드체인이랑 엮이기도 하고 창문형 에어컨, 왜냐면 이 부품이 삼성전자가 파는 창문형 에어컨의 부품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쿠팡이라고 제가 적어놨었는데, 그때 아마 이게 냉매를 직접 생산한다 뭐 이래가지고 그때 쿠팡 엮여서도 날라갔었는데, 지금 여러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이날 이렇게 대량 거래량 1억에 가까운 거래량, 1억이 넘는 거래량이 나오고, 요 갭을 주요시하게 봤었죠. 갭을 한번 갔다가 오르고 요번 조정장에 갭 메꿔주고 오늘 상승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그래도 바로 따라 붙는 건 늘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2300원은 왔으면 좋겠지만, 만약 요번 주 장이 괜찮으면 2300원까지 잘 오지 않겠죠. 그래서 한 2320 또는 한 2320 쯤에서 한번 잡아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조금 공격적으로 짧은 음봉 나오고 도지를 만들거나 할 때, 그러면 20선 위에 있겠죠. 아마도 지금 20선이 오늘 보면은 2363, 오늘 종가랑 20선이 딱 맞았는데 아마 내일은 조금 더 올라가 있겠죠. 그래도 만약 한번 눌림목을 줄 때 잡거나 눌림목 잡고 20선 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제 창문형 에어컨 요거는 이제 더위, 무더위 이번 주에 계속 찾아온다고 하니까 지속적으로 이슈가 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네 번째 관심 종목 휴림로봇. 휴림로봇. 이제 뭐 이게 로봇 관련주죠. 로봇 관련주인데, 최근에 이게 최재형이랑 엮인 것 같아요. 최재형이랑. 오늘 최재형 관련주들 이렇게 움직일 때 얘도 오랜만에 바닥에서 이렇게 시세가 나와줬습니다.
예전에 이제 긴 하락을 보여주고 여기서 이렇게 기어 다닐 때 한번 관심 종목으로 가졌었고, 120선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부근까지 한번 튀어줬다가 다시 주저앉았거든요. 근데 요거 이제 1000원을 저는 어떤 중요한 라인, 1000원을 중요한 라인으로 보고, 근데 분봉상으로 잡아본다면 1050원, 1030원까지 주면은 아주 고마울 것 같아요. 손절 라인은 1000원으로 잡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재무가 좋지 않아서 너무 길게 잡아가지는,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좋아졌네. 영업이익이 조금 아쉽죠. 그래서 너무 길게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기로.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 보안주 시큐브입니다. 이때 뭐 보고서 무슨 문제 있어서 정지됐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차트상 관심 종목이에요. 차트상. 보통 요런 종목 제가 박스로 보죠. 박스로 요렇게를 이제 박스로 보는데, 오늘 돌파로 봤을 때 이게 무슨 만약 재료가 있다면 바로 위에서 시작을 해서 슈팅이 나올 만한 자리고, 한번 잠깐 브레이크 걸어주고 간다고 하면은 1600 한 60원, 50원 부근까지 1차 매수 밴드로 한번 덤벼볼 만하다 라는 view, 그런 관점으로 마지막 종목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다섯 종목 에이스토리, 코퍼스코리아, 에스씨디, 휴림로봇, 시큐브 이렇게 7월 12일 단기 관심 종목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